증빙소득이 없어서 대출받는 게 어려우신 분들 이 영상 하나면 고민 끝! 원천징수 영수증 발급이 어려운 주부 혹은 프리랜서이신 분들도 어렵지 않게 주택담보대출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득 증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빙소득이란 대출을 받을 때 채무자가 이자 상환 능력을 평가받기 위해 제공하는 소득입니다. 직장인이 발급받을 수 있는 원천징수 영수증, 그리고 사업자가 발급받을 수 있는 소득금액 증명원에 신고한 소득이 바로 증빙소득이라고 볼 수 있죠. 대출을 받을 땐 이 소득을 기준으로 DTI, DSR 등을 계산하게 됩니다. 직장인이거나 법인 사업자이신 경우 세전소득이 원천징수 영수증에 모두 증빙이 되어 대출을 받을 때 문제가 없지만 개인 사업자이신 경우 종합소득세 등의 이유로 적게 신고하는 경우가 많고요. 프리랜서이신 경우에는 두 서류 모두 발급이 어려운 경우가 많고 주부이신 경우 소득 활동을 하고 있지 않아 소득 증빙이 어렵죠. 소득이 문제되어 걱정이신 분, 이제 걱정 끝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은 신용대출과 다르게 증빙소득이 필수적이지 않습니다. 추정소득이라는 것을 활용하면 증빙소득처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추정소득은 신고소득이나 인정소득을 통해 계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신고소득은 전년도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사용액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기준은 연말 정산카드 사용액으로 홈택스에서 정확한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대출을 시행하는 금융사마다 인정 비율은 다르지만 일반적인 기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연간 사용액이 850만 원 정도라고 한다면 인정되는 금액은 2천만 원이 되고 2,130만 원 이상 사용하셨다면 최대 인정 금액인 5천만 원까지 소득이 인정됩니다. 다음으로 인정소득입니다. 최근 3개월간 납부한 국민연금이나 월마다 납입하는 건강보험료의 평균 금액으로 소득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료는 6만 원가량 납입 중이시라면 약 2천만 원 정도의 소득으로 인정받을 수 있고요. 15만 3천 원 이상 납부하고 계신다면 최대 인정금액인 5천만 원까지 소득이 인정됩니다. 국민연금으로 산출 시 월 평균 납입액이 약 16만 원 정도라면 2천만 원 정도의 소득이 인정되며 40만 원 가까이 납입 중이시라면 최대 인정금액인 5천만 원까지 소득이 인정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인정소득과 신고소득의 인정 비율은 금융사마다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소득 계산은 대출받을 금융사에 의뢰해보는 게 좋겠죠? 만약 신용카드 사용 금액도 없고 건강보험료도 내고 있지 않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행히 일부 은행을 포함해 보험사 등에서는 이에 대한 방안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신용점수로 추정소득을 잡는 것인데요. 일정 신용점수에 따라 소득 추정치를 잡습니다. 신고소득과 인정소득과 다르게 그 기준이 금융사마다 천차만별입니다. 또한 우리가 신용평가사 앱이나 금융앱으로 조회할 수 있는 나이스나 KCB 점수 외에 금융사 자사에서 평가하는 신용점수를 기준으로 삼는 곳도 있어 당사의 신용점수 조회를 해야 대출이 가능한 금액을 구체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모든 금융사에서 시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 뱅크몰에서는 강화된 DSR 규제로 걱정이 많아진 무직자분들을 위해서 이 모든 소득 조건을 다 맞출 수 있는 다양한 금융사 상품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이용자분들이 더 나은 선택을 합리적으로 할 수 있도록 뱅크몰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도 뱅크몰로 똑똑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광고 영상 시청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뱅빠!
잠깐! 아직도 몰라? 삼촌 뱅크 몰라? 엄마 뱅크 몰라? 언니 뱅크 몰라? 오빠 뱅크 몰라? 뱅크몰 몰라? 뱅크몰 알아야지! 뱅크몰은 다 있으니까. 대출이 필요할 땐 뱅크몰.